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글배우의 글에 보면 사람들이 타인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는 이유는 타인에게 잘 보여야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사람들의 시선을 지나치게 많이 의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외롭고 힘듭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수많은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었던 유다왕이 국가 위기, 절체절명의 위기를 대처해 나가는 방법을 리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은 예레미야와의 마지막 대화를 통하여서 분명하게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보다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많이 의식하였습니다. 백성들의 조롱이 두려웠고 고관들을 의식했습니다. 그는 바벨론에 대적하는 백성들이 두려웠고 바벨론에 항복하는 사람들도 역시 두려웠습니다. 이렇게 유다왕은 바벨론에 의한 멸망을 목전에 두고 있으면서도 안타깝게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동맹이 아닌 애굽과의 동맹을 통해서 이 위기를 대처해 나가려고 한 것이지요. 유다왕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극소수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 흘러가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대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시드기야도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관심. 그러나 그의 주 관심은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시선이었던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관심을 끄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를 먼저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예레미야의 음성을 통해 우리는 중요한 결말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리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해치는 것은 재산이 강탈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비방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원히 끊어지는 것, 그것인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와 우리 자신을 타인의 손에 맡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결정적일 때에 도움을 얻기 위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지만 결정적일 때에 사람들은 우리를 외면할지 모릅니다. 앞서 우리에게 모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보았기에 십자가 또한 사람들로부터 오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이 분명하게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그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나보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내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자신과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위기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도 위기고 앞으로도 위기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든다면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들려주었던 그 소망이, 그 희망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했던 시드기야의 안타까운 모습을 오늘 우리로 우리의 현장에서 바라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사랑의 대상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우리의 위기를 극복하고 견뎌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